오늘은 조금 철학적인 이야기지만 동시에 아주 일상적인 이야기예요. 바로 우리 안에 항상 있는 보는 자, 아는 자에 대해서 나눠보려 합니다. 보는 자, 아는 자. 이거 무슨 무협지 캐릭터 이름 같네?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이걸 아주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풀어드릴게요. 여러분, 영화관 자주 가시죠? 영화를 보면 웃기는 장면, 슬픈 장면, 놀라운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영화의 장면들이 아무리 바뀌어도 스크린은 변하지 않죠. 우리의 삶도 똑같습니다. 기쁨, 분노, 슬픔, 설렘 감정은 계속 변하지만 그 감정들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배경의 스크린은 항상 그대로 있어요. 그게 바로 봄과 암입니다. 예를 들어 라면 끓이다가 퍼져버리면 순간 짜증나죠. 아, 왜 이렇게 오래 끓였어? 하면서 젓가락을 던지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아, 내가 지금 화가 났구나 하고 보고 아는 자리가 있죠. 그 올라오는 화도 보고 알고 화를 내고 있는 나까지도 보고 아는 자리. 그게 바로 보는 자, 봄과 앎의 자리입니다. 옛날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는 매일 다른 경기가 벌어졌습니다. 검투사들이 싸우기도 하고 동물이 뛰어들기도 했죠. 관중들은 그 장면에 울고 웃고 열광했지만 경기장의 모래바닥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피가 흘러도 눈물이 떨어져도 다음 날이면 다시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우리 안의 봄과 앎의 자리도 이와 같습니다. 어떤 장면이 펼쳐져도 본래부터 있던 이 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 아는 자라는 개념으로 넘어가 봅시다. 시험 문제를 풀다가 이건 모르겠네? 할 때가 있죠. 그 모름조차 알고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즉, 안다, 모른다조차 초월해서 그 전체를 이미 알고 있는 자리. 그게 바로 앎의 자리예요. 여기서 잠깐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누가 와서 어려운 수학 문제를 툭 던졌을 때 머리는 몰라 하는데 속에서 갑자기 틀렸어 하고 아는 느낌. 이상하죠? 모른다고 했는데도 뭔가 알고 있는 자리에서 이미 판단이 나온 거예요. 이게 바로 생각 너머에서 전체를 알고 있는 자리입니다. 이 봄과 앎의 자리는 잠잘 때도 그대로 있습니다.
악몽을 꾸면 막 괴물에게 쫓기기도 하잖아요. 그때는 진짜 괴롭죠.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면 아, 꿈이었구나 하고 알죠. 그럼 꿈을 꿀 때에도 사실은 그걸 바라보는 자리가 있었던 거예요. 더 신기한 건 깊은 잠이에요. 우리가 어제 푹 잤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 푹 잔 상태를 아는 자리가 있었다는 겁니다. 의식은 사라진 것 같아도 배경의 자리, 본래의 자리는 늘 그대로 있는 거죠. 이걸 조금 더 현대적으로 설명해 볼게요. 다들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배터리가 1% 남았을 때 알림이 뜨면 심장이 쿵 내려앉죠. 충전기 어딨어? 하고 불안해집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불안해하는 건 스마트폰 속 앱들이에요. 카톡, 유튜브, 게임 앱이 전부 난리치는 거죠. 하지만 그걸 지켜보는 사용자는 사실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앱 같은 생각과 감정은 요동치지만 그걸 지켜보는 사용자 자리는 차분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SNS에서 친구가 해외여행 가서 올린 사진을 볼 때 처음엔 와 부럽다 하고 이내 아, 난 뭐하냐 하면서 우울해지고 그러다 또 그래, 나는 집에서 라면 먹으면서 드라마 보는 게 최고야 하고 변합니다. 마음은 순간순간 이렇게 롤러코스터 타듯 바뀌죠. 그런데 처음부터 그 변화를 모두 알고 있는 자리가 있죠. 그 자리에서 보면 아, 지금 내가 질투했다가 다시 합리화하는 중이네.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자유로움의 시작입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좋다. 근데 실생활에서 어떻게 써먹냐? 방법은 단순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듣고 있네, 내가 생각하네 하고 알아차리면 돼요. 그리고 그 알아차림을 다시 알아차려 보는 겁니다. 즉, 내가 보고 있네라는 그 생각을 보고 아는 존재 자리를 자각하는 거죠. 신기할 정도로 가볍고 자유로운 해방감 같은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순간 한없는 고요과 평화를 느껴요. 그게 바로 본래 면목, 참나의 자리입니다. 결국 이 봄과 앎의 자리를 불교에서는 열반, 피안, 공자리라고 부르고 스페인 농부들은 퀘렌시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름은 다 다르지만 다 똑같은 자리예요. 그 자리에 존재의 중심이 있으면 인생이 훨씬 가볍고 자유롭고 평화로워집니다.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면 이겁니다. 우리 안에는 늘 영화 스크린처럼 변치 않는 봄과 앎의 자리가 있다. 이 자리는 안다 모른다조차도 초월해 있으며 전체를 보고 안다. 그 자리를 지금 이 순간 자각할 때 우리는 본래의 자유를 회복할 수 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잠시 멈추고 자신 안의 봄과 앎의 자리를 자각해 보세요. 그러면 아마도 삶이 조금은 더 평화롭게 바뀔 겁니다.